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므로 내가 이것을 불쌍히 여겨 새로 스밀여벌자를 만드노니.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안녕하세요. 필로소피입니다. 오늘은 Veo 쓰리의 JSON 프롬프트를 전달해서 조금 더 quality 높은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특히 학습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일단 이 프롬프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필로소피 AI 교육 네이버 카페에 올려 고정 댓글을 보시면 링크가 있을 겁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 그러니까 Veo 쓰리 JSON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는 팀을 하나 이제 짜는 프롬프트를 준비해 놨고요. 뭐 쌤이란 팀장이 이제 어떤 종류의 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지 사용자에게 물어보고, 잭이라는 콘텐츠 전략가가 주 시청자는 누구인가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서 하나하나 프롬프트를 만들어 나가는, 완성해 나가는 그런 팀입니다. 기술 감독 마이크는 어떤 카메라 스타일을 원하는지 물어보면서 JSON 프롬프트를 좀 구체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이 JSON 프롬프트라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자연어로 에이아이에게 뭔가 요청을 해도 잘 알아듣지만 에이아이가 더 잘 알아들을 수 있게끔 약간 컴퓨터 언어로 잘 정돈해서 우리가 프롬프트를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화면 보시면 이 부분, 이런 부분이 JSON 이제 프롬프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형태로 이제 뭐 프롬프트, negative 프롬프트, 뭐 lighting, 캐릭터 이렇게 딱딱 구체적으로 잘 구분이 되어 있어야 에이아이가 더 잘 알아듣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Veo 쓰리에게 준다. 그리고 그 주는 팀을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제공해드린 이 프롬프트를 복사하셔서 챗지피티를 쓰시면 프로젝트 팀을 하나 만드시고, 제미나이 쓰시는 분들은 gem 하나를 만드시고, 이제 클로드를 쓰시는 분들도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미나이 쓰시는 분들은 그래서 Explore Gems 들어가셔서 New Gem 하고 이제 이름은 Veo 쓰리 JSON Prompt Generation 이렇게 넣고 instructions에다가 이 내용을 넣으면 됩니다. 이걸 복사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save 하시면 네, 그래서 이제 대화를 시작하시면 되고, 저는 지금 클로드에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저는 이제 클로드에서 이 프로젝트 그리고 새 프로젝트 하고 이제 이 프롬프트를 이제 넣은 거죠. 이것도 만들어 볼게요. JSON 프롬프트 팀을 도와줍니다. 프로젝트를 만들고 우측에 보면 프로젝트 지침 설정이 있어요. 이거를 여시고 여기에다가 제가 제공해드린 이거를 넣으시면 돼요. 여기 지침을 저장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셨으면 이제 대화를 나눠보시면 됩니다. 학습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하니까 이제 이 프롬프트 제작 전문팀을 소개합니다. 팀장, 샘, 마이크, 데이비드, 사라, 잭 다섯 명이 있네요. 어떤 종류의 컨-, 학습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지 물어봐요. 언어, 수학, 기술, 요리, 이를 어디에 공유할 건지, 뭐 대상 학습자는 누군지, 그래서 역사, 조선시대 세종대왕에 대한 여-, 영상, 유튜브 가로형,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전문적인 영상을 제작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답을 주면 거기에 맞게 이제 논의를 합니다. 그래서 잭이 이제 콘텐츠 관련해서 질문하죠. 세종대왕의 어, 업적 중 어떤 것에 집중하고 싶은지, 뭐 훈민정음, 과학기술 발전 이렇게 물어보죠. 그 다음에 마이크는 기술 감독이니까 어떠한 효과를 내고 싶은지, 나레이션 스타일은 어떻게 하고 싶은지, 캐릭터 디자이너, 그러니까 주요 장면에서 무엇을 보고 싶은, 보여주고 싶은지. 그래서 제가 답을 합니다. 한글 창제, 비비씨, 다큐 영화 느낌, 전문적인 여성 나레이터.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면 또 조금 더 추가 질문을 하면서 이제 JSON 프롬프트를 만들기 위해서 저한테 계속 질문을 하죠. 그래서 제가 나레이션은 이러한 내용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쭉 하고 그래서 여기까지 쭉 해서 프롬프트를 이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프롬프트 만들어주고 여기에 이렇게 대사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복사하셔서 제미나이 이 점 오 프로 가시면 여기서 이제 플러스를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Video with Veo를 클릭하신 상태에서 방금 만들어진 이 제이, JSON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비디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팔 초짜리 비디오가 나왔고, 제가 또 윤동주 시인에 대한 내용도 넣었고, 그러니까 이런 영상도 만들어줬고, 안용복 장군에 대한 영상도 만들어서 이렇게 팔 초짜리 영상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방금 만든 영상은 이제 영상 속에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 지금 이 프롬프트를 한번 꼭 사용하셔가지고 이 JSON 프롬프트를 쓰셔서 원하시는 영상을 좀 구체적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거를 우리가 한국어로 그냥 요청만 하면 에이아이가 좀 알아듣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JSON 프롬프트 형태로 요청한다. 그리고 특히 이 역사적인 이제 상황들을 우리가 이렇게 비디오로 만들, 만들면 학습 자료로 쓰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한번 이 JSON 프롬프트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Even in the A I era, the only way to save yourself is to endeavor to save others.